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팔 년도 작품 러스트 크릭이고요. 어, 감독은 젠 맥고완입니다. 어, 젠 맥고완 감독의 세 번째 연출작이고요. 그 장르는 스릴러입니다. 어, 소여 역할을 한 헤르미온느 코필드가 주연을 맡고 있습니다. 어, 영화는 전형적인 저예산 스릴러물입니다. 그 하더라도 킬링타임용으로 충분히 재미있습니다. 그 아쉬운 점은 그 왠지 어디선가 본 듯한 장면 장면들, 그리고 결과를 대충 짐작할 수 있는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관객들이 너무 똑똑한 탓일 수도 있고요. 어, 이런 류의 스릴러물이 너무 많이 접한 데 있어 어느 정도는 내성이 관객에게 생겨버린 탓일 수도 있습니다. 오히려 관객의 욕구 충족으로 확실한 복수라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. 어, 이야기는 이렇습니다. 취업을 앞둔 여대생이 어느 회사에서 그 면접 결과가 좋으니 한번 그 방문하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. 그 들뜬 마음에 차로 곧장 달려가는 주인공이지만 그 막힌 고속도로에서 급한 마음에 차를 돌려 국도로 가기로 마음먹습니다. 그 하지만 내비의 오류로 그 막다른 길로 접어들게 되고요. 어, 급기야 길을 잃어버리게 되지요. 그 잠시 내려서 지도를 보게 되는데요. 이 동네 양아치들 그 홀리스트와 벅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 당연히 길 잃은 여자를 그 어찌 해보려고 하고요. 어, 이를 눈치챈 주인공은 그 양아치들과 싸움 끝에 그 상처를 입은 채 숲속으로 달아나게 됩니다. 어, 여기서 추격전이 시작되고요. 어, 구사일생으로 어느 트레일러가 있는 곳에 도착하는데요. 어, 이곳에 거주하는 사람도 그 양아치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. 그 하지만 천만다행으로 이 사람은 주인공을 돌봐줍니다. 어, 그리고 이 사람의 정체는 이곳에서 마약을 만드는 사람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곳의 경찰은 이 양아치들과 마약을 만드는 사람까지 유착이 되어 있는 아주 질 나쁜 경찰입니다. 어, 이것을 눈치챈 그곳에 또 다른 경찰이 있는데요. 어, 그 경찰까지도 살인하는 일까지 벌어집니다. 어, 급기야 주 경찰에서 이 사건을 조사하려고 하자 그 악당 경찰은 이 모든 것을 죽인 경찰에 뒤집어 씌우고 그 유착된 양아치들까지 죽이게 됩니다. 그 완전 범죄를 꿈꾸며 그 자기는 이 모든 사건에서 발을 빼려고 하는 것이지요. 그 한편 도망치고 있던 소여는 구사일생으로 길에서 경찰을 만나는데요. 하필 그 악당 경찰입니다. 그 소여는 이 경찰이 그 악당 경찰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, 그곳에서 빠져나오려고 마지막 탈출을 시도하려고 합니다. 이상 스토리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 마지막 반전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남겨놓겠습니다.
어, 제작비 면에서나 배우들의 그 인지도 면에서나 작은 영화이지만 어, 카메라 움직임이나 연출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. 어, 해서 그리 뭐 지겹게 느껴지지도 않고요. 어, 킬링타임용으로 추천합니다. 어, 마지막 반전에서 보다 더 통쾌한 복수를 보여주는 연출이 있었다면 어, 조금 더 후련한 반전이 있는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 생각도 해보게 되는 영화입니다. 이상 러스트 크릭이었습니다.